뻔한 영어 실시간 영어 수업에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좀 아쉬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매주 화요일, 목요일 밤 열 시 반에 함께 여러분을 만나 뵙고 있는데요. 자, 다음부터는 어, 요렇게 이 시간에 실시간으로 하지 않고요. 요 화요일, 목요일에 제가 똑같은 형식으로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둘 다 중학생이다 보니까 이 시간에 가끔 컴퓨터를 이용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실시간으로 하기가 조금 어렵고요. 그리고 아, 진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실시간보다는 나중에 찾아보시는 분이 훨씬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제가 실시간에 이렇게는 이제 하지 않고요. 하지만 이렇게 똑같이 찍어가지고 화요일, 목요일마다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웰컴샘의 쏙쏙 영어회화 커닝 페이퍼가 구십 강이거든요. 이제 오십칠 강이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 왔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제가 구십 강까지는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오십칠 강인데요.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것 복습부터 해보도록 하실게요. 나는 영화광이다. 어떻게 하시죠? I am a movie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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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주말에는 온종일 티비만 본다. 어떻게 할까요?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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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난 시간에 하신 것, 아, 예. 당신은 항상 다이어트에 신경 쓰세요? 하는 거요. Are you always diet consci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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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오십칠 강이고요. 우리가 외우셔야 할 제목은요. Fine clothes make the man. Fine clothes make the man. Fine clothes. 어, 이거 clothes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clothes 하시면 되고 의류지요. 좋은 옷이 make the man. 그 사람을 만든다. 우리나라 표현으로는 옷이 날개다 하는 그 표현이 되겠습니다. 옷이 날개다 하는 그것을 영어로 표현하실 때 fine clothes make the man.
The 빼고는 다 세게 읽으셔야 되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Fine clothes make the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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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첫 문장부터 보실게요. You're all dressed up today. You're all dressed up today. 너는 all dressed up. 잘 차려입다 할 때 dressed up을 씁니다. 옷을 입다라는 표현이 음, wear, 그 다음에 put on, 그 다음 be dressed up 이렇게 쓰거든요. Wear는요, 입고 있는 상, 상태입니다. 어, 저는 안경 썼잖아요. 안경 같은 것도 wear 쓰, wear를 쓰거든요. I'm wearing glasses. I'm wearing glasses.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상태죠. I'm wearing a shirt. I'm wearing a shirt. 예, 이렇게 입고 있을 때 wear를 쓰고요. 그 다음, 예, it's cold outside. 밖이 추워. Put on your jacket. 자켓 입어라. 이렇게 말할 때는 put on. 그러니까 입는 그 동작, 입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입는 동작을 말할 땐 put on을 씁니다. 그리고 여기 나온 be dressed up은요, 잘 빼입은 거예요. 네, dressed up. 그래서 또 all까지 넣었죠. You're all dressed up today. 와, 오늘 쫙 빼입었네. 약간 이렇게 됩니다. 항상 all은 세게 읽으시고 입을 all 이렇게 벌리셔야 되고요. Dressed up 할 때는 그 뒤에 up 쪽을 조금 예, 세게 읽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You're all dressed up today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You're all dressed up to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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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아주 쫙 빼입었네. 이런 뜻이 되고요. You look like a new person. You look like a new person. You look, you look good. 많이 들어보셨죠? 뭐뭐처럼 보이다. 너 오늘 어, 좋아 보이는데? You look good. 아니면 굉장히 좋아 보일 때 you look great 하시죠? 근데 그 look 뒤에 like가 붙었습니다. You look 하고 look 뒤에는 형용사가 오고요. Like가 여기서는 뭐뭐 같은 이란 전치사로요. 명사를 붙이십니다. You look like a new person 됐지요. 새 사람? 네, 이것은 새로 온 사람, 그러니까 처음 보는 사람을 만나는 거죠. 어, 말하는 거죠. 새로 온 사람 같아. 이러니까 새 사람 같다는 것은 처음 보는 사람, 예, 다른 사람 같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새로 전학생을 받을 때 학교에서요. We have a new student today. 이렇게 쓰거든요. A new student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새로 온 학생이죠. 여기도 새로 새 사람이라는 건 새로 온 사람, 그러니까 처음 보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 같다라는 뜻으로 쓴 겁니다. You look like a new person. 예, person. 한 명의 사람을 말하죠. 여러 사람을 말할 때는 people, 사람들 이렇게 쓰시고요. 이 문장 같이 연습해 보실게요. You look like a new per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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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른 사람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Really? Do I look all right? Really? 정말로? Do I look? 물어보네요. 나 이렇게 보여 합니다. All right 하죠. 나 괜찮아 보여? 이렇게 물어보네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어, 이거 나눠서 할까요? Really? 이건 뭐 별거 없지만 세 번만 해보실게요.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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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이요. Do I look all right? 나 괜찮아 보여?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Do I look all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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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보여? 이렇게 하고요. 그랬더니 Yes, you look wonderful. 방금 전에 제가 you look good, you look great 말씀드렸는데 그 자리에 wonderful 나왔습니다. Wonderful, 예, 멋진이란 뜻이죠. 훌륭한이란 뜻입니다. 오, 너 완전 멋져 보여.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Yes, you look wonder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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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오늘 외우실 문장이네요. Fine clothes make the man. 옷이 날개구만. 예, 좋은 옷이 사람을 만든다. 쫙 빼입어서 너 더 멋있어 보인다. 이 뜻이 되겠죠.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Fine clothes make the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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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더니 나에게 좋은 말을 했잖아요. 옷을 입으니까 멋져 보인다고요? Thank you. 예, 그럴 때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I like your scarf.
아니면 I like your bag. 이럴 때요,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thank you 하시면 됩니다. 예. 어, 내가 내 스카프나 내 백이나 아니면 내가 멋져 보인다. 그러면 그냥 고맙습니다 하시면 돼요. 자, 세 번만 해보실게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 다음 보시면요. I guess I need to wear a suit and tie more often. I guess I need to wear a suit and tie more often. I guess. 예, guess는 사실 추측하다라는 뜻인데요. 어, 내 생각에 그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깊은 생각을 한 건 아닙니다. 어, 이런 것 같아 할 때 우리가 I think를 쓰잖아요. I guess랑 I think가 똑같은 뜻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이라고 말하면 think는 그래도 조금 뭔가 생각을 한 거고요. guess는 어, 그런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바로 별게 깊게 생각을 하지 않고 어, 그런 것 같다 이렇게 말할 때 I guess 쓰시면 됩니다. guess고요. 여기 I need가 나왔네요. 필요하다죠. 그런데 그 다음에 동사가 바로 올 때는 to를 붙입니다. I need to wear. 입을 필요가 있대요. 아, 좀 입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뭘 입냐면요. A suit and tie. 자, tie 앞에 a가 없습니다. Suit and tie가요, 정장입니다. suit가 정장이죠. 우리가 슈트라고 부르는 그 정장이고요. 거기에는 tie를 주로 매잖아요. 그래서 suit and tie 앞에 a 하나만 붙이시고요. 이게 정장 한 벌 이런 뜻이 됩니다. A suit and tie, a suit and tie, a suit and tie. Suit, 어, suit, suit and tie 이렇게 쓰시는 것처럼 쓰시는 표현이요. A knife and fork가 있습니다. Knife와 fork가 걔네는 한 세트인 거예요. 우리 수저처럼. 그래서 그럴 때는 a를 그 한 번만 쓰세요. A knife and fork. A knife and fork. 그리고 가끔 이렇게 영화나 이런 데 보시면 a king and queen. King도 한 명, queen도 한 명이면 a를 a king and a queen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 a king and queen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둘이 부부인 거죠. 왕과 왕비 이렇게 하나로 본 거예요. 예, 그래서 a suit and tie 이렇게 쓰면 되, 쓰시면 되고요. More often 했으니까요. More 좀 더 많이죠. Often 예, 좀 종종, 그러니까 더 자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어, 내 생각에 나 이렇게 정장 좀 자주 입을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요거요. 세게 읽으실 때가 guess, need, wear 하는 이 동사랑 suit and tie, 예, 요 명사 그리고 more often 이 부사 좀 더 자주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I guess I need to wear a suit and tie more often. I guess I need to wear a suit and tie more often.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I guess I need to wear a suit and tie more often. I guess I need to wear a suit and tie more often. I guess I need to wear a suit and tie more often. I guess I need to wear a suit and tie more often. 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good idea. 어, 좋은 생각이야. 진짜 요 정장이 잘 어울리나 봐요. Good idea. 저랑 다섯 번만 읽어보실게요. Good idea, good idea, good idea, good idea, good idea. 그러면서요. The formal style looks good on you. The formal style looks good on you. Formal. 격식을 차린이란 뜻이라서 the formal style 하면요. 정장, 지금 옷 얘기하는 거니까요. Formal style이 정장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스타일, 예, 정장 스타일이 looks good, 좋아 보여. On you. 자, 아까 제가 옷을 입다 할 때 put on 말씀드렸거든요. On이요, 이렇게 접촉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걸친 겁니다. 옷을 입지요. 걸쳐놨지요. 그래서 looks good on you 라는 건 그 앞에 어떤 옷 같은 거 나오고요. 그게 너한테 잘 어울린다 말할 때 looks good on you 쓰시거든요. 여기서는 정장 스타일이 너한테 잘 어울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Formal, formal 하고요. Style, 스타일보다 style 이렇게 읽으시고요. 뭐 good 이렇게 같이 한번 이 문장 연습해 보실게요. The formal style looks good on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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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은요. By the way, 그런데 라는 뜻이고요. 앞에서 무슨 얘기를 하다가 약간 주제를 전환할 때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요건 by the way 세 단어지만 뭐 and 그리고 so 그래서 but 그러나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by the way 이렇게 입에 익히셔야 됩니다. 저랑 세 번만 읽어보실까요? By the way, by the way, by the way. 예, 무슨 말을 하나 봤더니 Do you have a date or something? Do you have a date or something? 하네요.
Do you have a date? 데이트 있냐? 물어본 거죠. 근데 확실한 건 아니고요. Or something 붙이시면 그런 거 이렇게 됩니다. 데이트 같은 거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 자, 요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By the way, do you have a date or something? By the way, do you have a date or something? By the way, do you have a date or something? By the way, do you have a date or something? Or something도 자주 씁니다. 예, 뭐 Would you like a coffee or something? 뭐 커피 같은 거 좀 드실래요? 뭐 이럴 때 그래서 or something 하면 그런 거, 예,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트 같은 거 있어? 했더니 You got it. Get 이시죠? Get. 그 과거형이 got인데요. Get이 이렇게 취하다란 뜻이라서 어떤 생각을 잘 이해했을 때, 잘 취했을 때도 이걸 씁니다. 그래서 네가 잘 이해했다 이거니까 맞아 이런 뜻이에요. You got it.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그러면서 I have a blind date tonight. I have a blind date tonight. Blind date. 어, blind 있죠? blind, blind? 이 blind 이렇게 내려서 차, 어, 커튼처럼 햇빛 가리고 하는 거예요. blind가 또 눈먼, 눈이 안 보이는 이란 뜻도 있고 그런 blind, 그 얘기예요. 그래서 blind date 하면 옛날에 우리가 어, 많이 썼던 말로는 소개팅이요. 지금은 blind date가 있을 수가 없, 없나? 예, 없죠. 옛날에 소개팅이라고 하면 그냥 어떤 아는 사람을 통해서 만났기 때문에 사실 별로 아는 거 없이 만났습니다. 뭐 거기 가 있을 거야. 무슨 옷을 입고 있을 거고 이름이 뭐야. 뭐 이 정도? 그런데 요새는요. blind date이 없는 게 뭐 카톡의 프로필 아니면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찾아보면 그 사람 생활, 그 사람의 스타일, 뭐 생긴 것뿐만 아니라 그런 걸 다 알 수가 있어요. 전화번호만 이렇게 하고 또 물어물어 이렇게 되면. 그래서 사실은 소개팅이라는 개념이 좀 없는데 blind date는 그러니까 알지 못하고 나가는 거예요. 예. 근데 어쨌든 예, 이 책이 나왔을 당시에는 어, 나 오늘 밤에 소개팅 있어. 예, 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는 요 글 문장이 있네요. Have랑 blind date tonight. 여기가 이제 뜻 있는 부분이니까요. I have a blind date tonight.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 have a blind date tonight.
I have a blind date tonight. I have a blind date tonight. I have a blind date tonight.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어, 오늘 문장은 대화는 다 끝났네요. 오늘 문장에서 좋은 문장, 외우셔야 할 문장 골라놨습니다. 오늘 외우셔야 할 문장 제목이네요. Fine clothes make the man. 옷이 날개다 하는 표현이요. 같이 읽어보실게요. Fine clothes make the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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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굳이 clothes라고 안 읽고 clothes라고 읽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보시면 You're all dressed up today. 너 오늘 쫙 빼입었구나 하는 표현입니다. 같이 연습해 보실게요. You're all dressed up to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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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보실게요. You look like a new person. 새 사람 같아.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 모르는, 이전에 만난 적이 없는 사람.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처럼 보인다는 얘기죠. 옷을 쫙 빼입으니까 멋지다는 얘기죠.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You look like a new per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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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은요. Beauty is but skin deep. Beauty is but skin deep. 여기서 but은요, only. 예, 단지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요, beauty is only skin deep. 이렇게 바꿔 쓰기도, 바꿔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쓰기도 합니다. Beauty, 아름다움이라는 명사고요. 아름다움은 이다. 자, but을 빼볼게요. Skin deep. 우리 지난 시간에 diet conscious 배우셨어요. Diet라는 명사랑 conscious, 신경을 쓰는 이라는 형용사가 합쳐져서 다이어트에 신경 쓰는 이란 뜻이 됐습니다. 여기도요, skin, 피부입니다. skin, 피부지요. 피부라는 명사랑 deep, 깊은 이라는 형용사가 합쳐져서 피부 깊이인 이렇게 됐습니다. 피부 깊이? 피부가 얼마나죠? 얼마나 깊죠? 얇은 거죠. 그냥 겉모습이죠. 그래서 skin deep 하면 피부 깊이의 라는 뜻이라서 중요하지 않은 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움은 그냥 겉껍질일 뿐이야. 겉모습일 뿐이야. 그냥 중요하지 않아. 예, 이렇게 되죠. 아름다움은 단지, 예, 그냥 요 피부 깊이, 피부만큼의 두께일 뿐이다.
그래서 아름다움은 겉모습일 뿐이다 이런 뜻이고요. 아름다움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게 읽으실 단어는요. Beauty, beauty, 그리고 skin deep. 사실 but도 세게 읽어요. 여기는 only라는 뜻이 있어서 but도 여기서는 좀 세게 읽는 편이고요. Skin deep, skin deep. 예, skin 하실 때는 e 이렇게 쓰시고 deep 하실 때는 e 이렇게 쓰셔야 돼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Beauty is but skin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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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마지막 문장은요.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Don't, 뭐뭐 하지 마라 할 때 don't 쓰고 동사 원형 쓰죠. Judge가 판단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don't judge a book 하면 책을 판단하지 마라. By its cover, 커버로, 커버에 의해서. 자, 여기 its 한번 보실까요? it 다음에 apostrophe, 어깨 쉼표를 치고 이렇게 쓰고 s를 쓰면 it is의 준말이고요. 여기 its는요, 그것의 라는 소유격입니다. 나의, my, 너의, your, 그것의 its. 그것의 표지만 보고 책을 판단하지 마라. 이 말이니까 이건 역시 겉모습이 중요한 건 아니다 라는 뜻이죠. 자, 어, 판단하다라는 단어 읽어보실게요. Judge, judge. 앞에 j, 뒤에도 j 똑같아요. Judge. 그리고 cover, cover. 같이 한번 이 문장 읽어보실게요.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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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하실 것은 다 하셨고요. 외우셔야 할 문장은 뚜루룽 요거 Fine clothes make the man. 다섯 번만 해보실게요. Fine clothes make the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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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옷이 날개다 하는 표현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실시간으로 하지 않고요. 제가 똑같이, 아이고, <laughs> 예, 쏙쏙 영어회화 커닝 페이퍼 이 책을 가지고 똑같이 찍어서 이런 형식으로 찍어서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변함없이 요 바로 밑에 동영상 밑에는 요 책의 저자이신 웰컴쌤의 유튜브 채널을 달아놓을게요. 둘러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랑도 그렇게 함께 해주세요. 늦은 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밤이 아니더라도 예, 저희 영상 함께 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는 요 시간에 꼭 안 보셔도 돼요. 제가 화요일, 목요일 똑같이 찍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감사드리면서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바이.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